하나, 둘. 네, 좋아요. 그리고 네, 소리 걸리는 게 싫으시면 옆으로 이렇게 치워주셔도 되세요. 승리 안녕. 아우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잘하네.
이제는 아빠보다 더
필요하면 안아주세요. 기분 좋을 때 하죠. 자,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두 번 정도만 더 할게요.
수윤아. <laughs> 수윤아.
아이한테 마주가 돼 있는데. 자, 아버님. 준비해 계시고요. 아이고 예뻐.
아빠가 안 보여.
이거 뭐 하는 거야? 왜 갑자기 바뀌었어요?
왜 잘해?
<laughs>
아빠랑 마주 안 왔다.
자, 생일 축하 노래 부탁드릴게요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하는 수윤.
오잉?
이거 할까?
잡을 거야.
그것도 괜찮아.
괜찮아. 잡아. 그래, 잡아.
할아버지 얼른 오세요. 그래. 할아버지한테 갔어.
타요가 몇 대가 가는 거야? 타요 진짜 많다. 아, 여기 거리다.
우리 생각보다 신중한 타입이네.
오, 아니야. <laughs> 공부는 포기고.
이거야. 우와. 이게 마음에 들어. 이게 마음에 들어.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우와.
아니, 이건 쥐어준 거잖아. <laughs>